찬송가 450장입니다. 찬송가 450장 찬송합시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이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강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사무엘하 7장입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에서 29절까지 우리 교독합시다. 다윗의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때 장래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에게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시오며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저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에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27절에 보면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습니다. 생겼나이다. 이렇게 27절에 고백하는 다윗의 고백이 있습니다. 다윗이 어느 날 나단을 부르죠. 선지자 나단. 이렇게 평화가 이렇게 평화가 오고 이렇게 우리가 잘 살게 되었는데 나는 이 백향목으로, 이 백향목이라는 것은 아카시아입니다. 근데 우리나라 아카시아는 아닙니다. 그래서 건축할 수 있는 우리나라 아카시아 나무는 건축하기가 좀 어렵죠. 근데 백향목, 이 아카시아 종류 나무인데 이 나무로 내가 이 아름다운 이런 집을 짓고 사는데 하나님의 집은 성막, 아직도 텐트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지어야 되겠다. 나단한테 이야기하니 선지자 나단이 아, 좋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하고 헤어졌는데 밤에 꿈을 꾸는데 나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다윗에게 전합니다. 오늘 사무엘하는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은 너가 아닌 너의 아들을 통하여 그리고 너와 너의 자녀들 너의 자손들이 나로 말미암아 영원한 나라를 세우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게 되죠. 이 말을 들었던 다윗이 오늘 우리 읽었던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기도의 내용들이 나오죠. 다윗이 끝없이 고백하는 것이 종입니다. 종. 그리고 하나님을 가리켜 여호와여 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과 하나님을 구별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주님, 나는 종, 나는 주님이 쓰시는 사람, 이런 것들로 주의 백성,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이 종이라는 것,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내가 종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얼마나 참 귀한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우리는 주의 종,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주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 주인이 이끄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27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라고 말하면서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선지자 나단을 통하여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 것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이 들려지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게 들려지는 거, 이 큰 은혜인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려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들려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어떤 말씀이 들렸습니까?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이 말씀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하시겠구나. 왕 다윗쯤 되면, 이쯤 되면 보통 왕들이 어떻게 합니까? 처음에는 사울처럼 하나님이 하셔서 되었습니다 라고 말해놓고 가면 갈수록 이제 자기가 막 드러나고 내가 잘해가지고 내가 뭐 잘해가지고 우리 왕이 우리 나라가 되고 내가 잘 돼가지고 우리 집이 되고 내가 가지고 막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다윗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야, 하나님이 하시겠구나. 이 말씀이 들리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하셨으므로 2절 하반절에 보면 주의 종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야, 말씀을 들으니까 이 말씀 앞에서 다윗이 아멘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간구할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매번 주시는 말씀들이 있죠. 우리는 매주일마다 설교를 통하여 또 이 새벽에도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들려질 때마다 다윗처럼 우리가 어떻게 되냐? 기도하는 것이죠. 다윗이 왜 위대한 다윗입니까? 그는 말씀 앞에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뭐 필요해서 기도했겠습니까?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습관을 따라 기도했습니다. 말씀이 들려지면 말씀이 있기 때문에, 말씀 가운데 살기 때문에 예수님도 기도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말씀 붙잡고 기도하십시오. 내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 말씀 붙잡고 오늘 이 새벽에도 다윗처럼 기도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